응. 이거는 나만 나올 것 같아. 저 지금 옷도 갈아입었어요.
응.
세트로. 요 세트 좀만 보여줘. 따라라. 아마 여러분 영상에서 봤을 건데. 헤헤.
아, 그 나왔어?
어, 이거 나와.
아, 짐 쌀 때?
맞아. 자, 이제 식사를 좀 하실까요?
좋아. 국자 가져올까?
호텔 조식 같은, 어, 국자 있어야겠다. 아, 여기 너무 지금 완벽한 이 세팅을 난 여러분한테 너무 보여주고 싶어. 이거 봐봐. 너무 제주의 아침이잖아요. 따라라. 오늘 우리 정말 바쁘면서도 한가했다, 그치?
응. 아침부터 산책 나갔는데 자기가 뭐 이거 따뜻한 거.
어? 이건 차가운 거야?
그거는 그거는 그냥 맹물만 넣어. 아, 그렇게 잡으면 뜨거워.
응. 아,
음,
어디 감자 스프 좀 먹어볼까? 음! 와, 와, 파는 거 맛이야.
맛있지?
와, 음, 별다른 소스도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어?
맛있지?
파는 거 같아.
음,
아, 제가 사실 아침에 좀 짜증이 났는데, 왜냐면 제가 빵을 구웠는데 다 태워 먹어서 여기서 잘라줘. 자기 좋은 거 이거 먹어.
그건 그건 내 거.
안, 아니, 아니야. 좋은 거 먹어. 좋은 거 먹어. 이거 내가 뭐, 짜증나. 빵도 있다고요.
<laughs> 탄 건 내 거. 난 마이야르 좋아해.
<laughs> 야, 자기 여기 탄 거 되게 많아.
아, 그럼 다 내 거.
<laughs> 어머야. 다 태웠어, 다 태웠어.
이래서 내가 살이 찌는 거야.
<laughs>
남은 거 내가 먹고.
나, 아니야, 근데 원래 여자들은 근데 그런 거 좋아해.
하하.
자기가 남긴 거 남자가 먹어주는 거 되게 좋아해.
아, 찍어 먹으면 맛있어.
음. 완전 빵에다 이렇게 푹 적셔서 먹으려고.
음,
음.
맛있다.
음. 너무 짝인데 열무김치가 생각나는 건 왜일까?
육개장 하나 해?
<laughs> 음, 너무 서양식 딱 너무 좋은데, 어,
우린 어쩔 수 없는.
한국 사람이라서. 음. 아니, 근데 이것만 보잖아?
음.
너무 무슨, 너무 지- 어, 뒤에 진짜 배경이 그냥 붙인 것 같아.
크로마키 같아.
말도 안 돼. 아, 근데 저 여기가 진짜 너무 오늘 날씨도 너무 죽여주고. 그치?
음.
스프 좀 맛있네.
응, 맛있어. <laughs> 스프 너무 맛있어.
음.
내가 왠지 빵을 많이 먹을 것 같더라고. 이렇게 해가지고 적셔가지고. 뭔지 알죠? 여러분 느낌 알죠? 이렇게 해서. 음. 음. 아니 근데 저희 그 남자친구는 거의 그 한 두, 두 시간에 한 번씩도 아닌 것 같아요. 한 시간에 한 번씩 여러분의 댓글과 구독자와 조회수를 확인하고 있다는, 이 정도면 거의 유튜버야. 마음은 유튜버야 지금.
하하하.
<laughs> 빵이 얇다. 이거는 다 타가지고. <laughs> 너무 좋은 아침 식사였지만 육개장과 김치가 생각난다고 한다. <laughs>
맛있겠다.
맛있겠지? 아침에 산책을 해서 그런지 밥맛이 너무 좋아.
오늘 우리 좀 걸었어?
음, 살 빠지는 게 아니라 살도 찌겠어.
아유, 건강하면 됐지.
건강하면 됐지.
아이, 건강하면 됐지.
응, 그럼 우리 나이에는 이제 건강해야지.
그럼.